정품 미니별사과 고당도 십칠 브릭스 가격은? 가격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 농산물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정품 미니별사과 약 일 킬로그램 소과 고당도 십칠 브릭스 판매합니다. 평균 당도가 높은 별모양 사과, 가을스타, 미니별 사과. 전국에서 유일하게 영주시에서만 생산하는 별모양 사과 가을스타는 별 모양의 특이한 형태와 당도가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맑고 깨끗한 재배산지 영주 사과. 특별한 별사과 맛보세요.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가격은 전화주시면 안내하겠습니다. 정품 미니별사과 고당도 십칠 브릭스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